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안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죠? <laughs> 표정이 <laughs> 뭔가 이렇게 화가 나갖고 나를 이러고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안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죠? <laughs> 여러분 신나시는 거죠? 예. <laughs> 예. 무서워가지고 이러고 나를 봐가지고. 예, 예. 같이 좀 즐겨주세요. 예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 곡 부르고 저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<laughs> 다음에는 이제 우리 후배 찬원이가 나올 거예요. 예. <laughs> 네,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, 제가 마지막 곡은 우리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영탁이 형님께서 신곡 주신 곡입니다. 여러분 뭐죠?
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.
네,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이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내 마음을 속이지 못해. 그 어떤 단어도 그 어떤 노래도 이 맘 다 전하지 못해. 알면서도 자신이 없어 눈 감은 채로 살았지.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던 꽃이 피어난다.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너 내 삶의 이유니까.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, 걸어가는 이유, 그게 너니까. 천번 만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난 너에게 단 거야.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바로 너야.
한 걸음도 자신이 없어 멈춰서 지고 살았지. 이제서야 겨우내 숨죽였던 꽃이 피어났네. 여러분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넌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, 걸어가는 이유, 그게 너니까. 천번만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나 너에게 단 거야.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. 이제 나의 품에 안겨 이윽고 넌 나에게 단 거야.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, 그게 너야.
잘한다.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김용빈 씨였습니다. 박수 보내주십시오.